안녕하세요. 분양미식회 최성준입니다. 서울 청년 세대들과 신혼부부들은 당장 내 집 마련하기가 힘들죠. 전세나 월세를 구해야 하는데 전세값이 많이 올랐고 월세도 너무 비싸잖아요. 조금 싼 곳을 찾으려고 하면 역과 거리가 멀어지는데 차도 없는 우리 청년들의 경우 그럼 너무 힘들어지죠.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청년 세대 주거 문제 해소를 위해 역세권 청년주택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은 말 그대로 청년 세대를 위해 역세권의 민간과 공공이 협력해 공급하는 주택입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돈을 모아야 하는 청년 세대에게 역세권 청년주택은 자금 마련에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주변 시세보다 30에서 95% 저렴한 가격으로 임차료를 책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해서 가격이 월등하게 낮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역세권이고 서울이니까 가격이 당연히 있겠죠. 이런 점은 감안하셔야 됩니다. 대신 서울시에서 금융지원을 통해 어느 정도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금융지원은 잠시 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을 통해 8년간 거주할 수 있으며 임차료 인상도 연 2.5% 내로 제한돼 있어 장기간 거주도 가능한 역세권 청년주택인데요. 이달에는 용산 원효 루미니와 쌍문 인히어 두 단지의 청약이 예정됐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된 용산 원효 루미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용산 원효 루미니는 롯데건설이 시공했습니다. 지하 6층에서 29층 총 752가구 규모로 건설됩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이라는데 말 그대로 역세권인지 확인해볼까요? 1호선 남영역과 150m 거리라고 소개되어 있는 그대로 역에서 나오자마자 단지가 보였습니다. 다만 횡단보도 두 개를 건너가야 돼 기다리는 시간 합해서 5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곳은 남영역뿐 아니라 조금만 걸으면 인근 4호선 숙대입구역, 6호선 효창공원 앞역과도 가까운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또 한정거장 거리의 용산역에 가면 대형 쇼핑, 문화시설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총 752가구 중 민간 분양은 465가구입니다. 이 중 특별공급이 93가구, 일반 공급이 372가구입니다. 먼저 특별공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물량은 일반 공급보다 임대료가 더 저렴하게 책정됐습니다. 특별공급은 청년, 청년 쉐어형, 신혼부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며 청년은 15A 14가구, 15B 2가구, 청년 쉐어는 33타입 14가구가 공급됩니다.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는 33타입 63가구가 공급됩니다. 쉐어형은 1인이 신청한 경우 나머지 입주자는 무작위 배정됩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불편하시다면 쉐어형 신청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만 동반 입주가 가능해 친구와 함께 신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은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만 신청 가능합니다. 33타입 111가구, 43A타입 216가구, 43B타입 45가구 모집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신혼부부의 경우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중 주택형별로 동, 층, 호 구분 없이 한 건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비 신혼부부가 따로 신청할 경우 무효 처리됩니다. 각 타입별 평형도입니다. 신혼부부는 전용 33제곱미터의 경우 공간이 좀 좁습니다. 방 하나, 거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녀를 키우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각 타입별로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면 사이버 모델하우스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임대료입니다. 임대료는 임대보증금에 따라 월 임대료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임대보증금 50%를 기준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반 공급 33타입은 보증금 1억 3,533만원에 월 임대료 57만원, 43타입은 1억 7,344만원에 월 임대료 73만원입니다. 특별공급 15A타입은 임대보증금 6,543만원에 월 임대료 27만원, 33타입은 1억 2,106만원에 월 임대료 51만원입니다. 인근 용산 더프라임 전용면적 38제곱미터 매물의 보증금이 2억 5천만원에 임대료가 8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고려 에이트리움 오피스텔 전용면적 33제곱미터 매물은 보증금 1천만원에 임대료 75만원에 나와 있는데요. 오피스텔과 비교하면 임대료는 낮지만 보증금 차이가 조금 나네요. 임대보증금이 높으면 월 임대료가 낮아져서 보증금을 많이 넣고 싶은데 목돈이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금융지원을 서울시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임대보증금의 50%를 무이자로 대출 지원해주는데요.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월소득이 603만 160원 이하여야 됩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723만 6,192원 이하여야 됩니다. 자산 조건은 청년이라면 2억 5,400만 원 이하, 신혼부부는 2억 9,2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다만 임차보증금이 1억 원이 넘으면 보증금의 30%까지만 지원되기 때문에 용산 원효 루미니에서는 특별공급 15타입 외의 다른 유형에서는 30%까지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대보증금 이자도 지원해줍니다. 임대보증금의 90%를 최대 연 1.0% 금리까지 지원해줍니다. 무이자 임대보증금 지원 대상에 포함되지 않거나 보증금이 부족해 대출이 필요할 경우 이자 지원을 노려봐야겠습니다. 임대보증금 이자 지원은 임대보증금을 무이자로 대출해주는 주거비 지원 사업과 중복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지원금리는 소득구간에 따라 결정됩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소득구간, 예비 신혼부부 여부, 자녀 여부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청년은 연소득 4천만 원 이하의 경우 지원됩니다. 만 19세에서 만 39세 1인 가구 청년에게는 월세도 지원해줍니다. 임차보증금 5천만 원 이하 및 월세 60만 원 이하에 거주하는 무주택자이며 기준소득 150% 이하일 경우가 지원 대상이 됩니다. 다만 용산 원효 루미니의 경우에는 보증금이 5천만 원을 넘기 때문에 월세 지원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신청 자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을 먼저 보면 신청 자격 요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2022년 2월 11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 신혼부부 혹은 예비 신혼부부, 무주택 세대 구성원 혹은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자동차를 소유하면 안 됩니다. 특별공급 신청 자격입니다. 일반 공급과 나이 조건은 같습니다. 또 미혼이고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특별공급은 소득 기준도 충족해야 됩니다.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20% 이하여야 합니다. 자동차도 소유하면 안 됩니다. 자산도 2억 5,400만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자세한 금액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기준을 참고해주세요. 신혼부부는 소득과 자산 기준을 제외하면 일반 공급과 자격이 동일합니다. 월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20% 이하여야 됩니다. 부부 총자산이 2억 9,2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다음은 쌍문 인히어입니다. 쌍문 인히어는 구 KT&G 북부지사가 있던 위치에 건설됩니다. 지하 5층, 지상 17층, 총 288가구 규모로 조성됩니다. 70세대는 지난해 공공임대로 분양이 완료됐고 이번에는 218가구를 분양받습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역에서부터 거리는 용산보다는 멀었습니다. 쌍문역이 공사 중이어서 더 가까운 3번 출구를 이용하지 못하고 4번 출구를 이용했는데요. 입주 전까지는 공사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큰 차이는 없었지만 쌍문역에서 대략 7분 정도 걸렸습니다. 인근에는 쌍문시장이 있고 수유리 먹자골목도 도보로 이용 가능했습니다. 대형마트는 한정거장 거리에 있는 이마트 창동점이 있습니다. 총 218가구 중 특별공급이 104가구, 일반공급이 114가구입니다. 먼저 특별공급부터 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은 청년세대에게만 제공됩니다. 전용면적 17제곱미터 6가구, 전용면적 19제곱미터 40가구, 전용면적 20제곱미터 56가구, 전용면적 25제곱미터 2가구 모집합니다. 일반 공급은 청년세대 104가구, 신혼부부 10가구 모집합니다. 신혼부부 물량이 적습니다. 임대료를 보겠습니다. 인히어 쌍문도 임대보증금에 따라 월 임대료 조정이 가능합니다. 특별공급 임대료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어서 일반 공급 임대료 보겠습니다. 인근 시세를 보면요. 쌍문역 바로 앞에 위치한 삼성 세르빌 퍼스티 오피스텔 임차 시세가 전용면적 33제곱미터 매물이 보증금 1,000만원에 임대료 50만원, 보증금 500만원에 임대료 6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근 한양 1차 아파트 시세를 보면 전용면적 66제곱미터 매물이 보증금 6천만원에 임대료 80만원, 보증금 2억원에 임대료 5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히어 쌍문은 용산 원효 루미니보다 임대보증금과 임대료가 더 저렴한 수준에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입지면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겠죠. 인히어 쌍문의 자격요건과 금융지원은 모두 같은 역세권 청년주택이므로 방금 설명해드린 용산 원효 루미니와 동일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다만 임대료가 낮아 용산 원효 루미니에서는 못 받았던 청년 월세 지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신혼부부들의 경우 안정적인 주거 환경이 정말 중요할 텐데요. 2년마다 이사갈 집을 찾아보거나 계약 연장하면서 임차료 조정도 정말 힘들잖아요. 최장 8년간 거주가 가능하고 임대료 인상도 제한돼 안정성을 갖춘 점은 정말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다만 전용 면적이 좁습니다. 혼자 사는 청년의 경우 전용 면적 15제곱미터가 살기 괜찮을 수 있으나 신혼부부의 경우 33제곱미터 면적은 좀 비좁게 느껴질 수 있고 자녀 계획이 있다면 선택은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서울 역세권에서 살 수 있는 장점도 있으니까 장단점을 고려하셔서 당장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청년 세대 신혼부부라면 역세권 청년주택 거주를 고민해보시면 좋겠습니다.